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함은 히브리서 9장입니다. 히브리서 9장. 히브리서 9장 14절로 봅니다. 11절로 봅니다. 11절로 15절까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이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소교리문답 지난주 제23문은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뜻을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에게 전하고 가르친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예언의 성취로 선지자의 직분을 가지고 오신 메시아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 구원자이신 것을 여러 군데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21절 이하에 마태복음 13장 57절, 누가복음 13장 33절, 요한복음 4장 19절, 9장 17절, 6장 14절, 사도행전 3장 1절 이하에서 4장 4절 등에서 예수님은 선지자의 직분을 가지고 오신 메시아요 구원자이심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선지자의 직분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 선지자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을 하는가? 크게 두 가지인데, 환상이나 기타 다른 방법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우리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선포하는 일을 하는 것이 선지자의 일입니다. 사역입니다. 또 하나는 선지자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예고하고 그리고 현재 과거의 사건들을 해석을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이 선지자가 하는 사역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선지자로 오셔서 하신 어떤 사역을 행하셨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것을 가르치고 선포했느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장래일, 즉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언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선지자의 사역을 이 땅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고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 교재 이제 25문을 한번 보십시다. 제25문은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셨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여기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하심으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구약시대 때 제사장직은 레위 자손 아론을 성별하여 세운 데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아론의 후손은 제사장이 되고 그 나머지 레위족은 제사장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12지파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연약한 사람 가운데 세워졌기 때문에 제사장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가기 전에 자신을 위해서 속죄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에 의하여 임명이 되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포도주를 먹는 것과 머리와 수염을 깎는 것과 과부나 이혼여와의 결혼을 금지시켰습니다. 또한 신체상 흠이 있는 사람은 제사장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의 직무가 뭔가 한번 읽어보실까요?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하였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12지파, 즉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포도주를 먹는 것과 머리와 수염을 깎는 것과 과부나 이혼여와의 결혼을 금지시켰습니다. 또한 신체상 흠이 있는 사람은 제사장이 될 수 없으므로 거룩하게 구별한 사람입니다. 제사장이 할 일, 즉 직무는 크게 두 가지 면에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적 사역을 하였습니다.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중보적 사역을 행한 것이 제사장의 중요한 사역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로 다 함께 시작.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흠없고 깨끗한 소, 양, 비둘기 등의 속죄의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백성들의 죄를 속량하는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속량이라고 하는 말은 덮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덮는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덮어준다. 그래서 우리는 더러운 죄인이지만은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덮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더러운 것 보지 않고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여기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죄인, 신학적으로 보면 죄인된 의인이다. 그런 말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시작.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간구한 일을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 되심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시편 110편 4절을 보면 맹세하고 변하지 않으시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장차 오실 메시아 즉 그리스도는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하였습니다.
히브리서를 기록한 기자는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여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멜기세덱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7장 20절에서 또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라고 하였습니다. 레위지파 아론의 반열에 따라 된 제사장들은 육체적인 혈통에 의하여 습관적으로 세습적으로 제사장이 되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불변하신 맹세로 영원한 참 제사장이 된 것이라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된 것은 육체적인 혈통, 즉 세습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지극히 높은 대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열을 쫓아 제사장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1년에 한 번씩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백성들을 대신하여 속죄의 희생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속죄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제사장들이 드린 속죄의 제사는 단번에 속죄하는 영원한 속죄가 아니므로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라고 하였습니다. 해마다 반복하여 속죄의 제사를 드렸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하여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짐승을 속죄의 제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속죄의 제물이 되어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렸다. 죄 없는 예수님의 자신의 몸을 속죄의 제물을 드렸고, 여러분 구약시대 때는 짐승을 잡아서 속죄의 제물을 드렸지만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는 자신이 죄 없는 자신의 몸을 속죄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리하여 다시는 짐승을 잡아 속죄의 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신의 몸을 단 한 번의 속죄의 제물로 드림으로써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영원한 속죄의 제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을 보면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무죄한 자신의 몸을 속죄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 단번에 완전히 인간의 죄를 없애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12절에서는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단번에 속죄의 제사로 드림으로써 택하신 백성들의 죄를 영원히 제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영원한 속죄의 제사로 말미암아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지도 모르는 죄까지 단번에 완전하게 사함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속죄의 사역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대제사장의 사역을 하고 계신다고 히브리서 7장 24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대제사장이요, 온전한 대제사장이요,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7장 26절을 보면 성령으로 잉태하신 대제사장은 거룩하고 악이 없습니다. 기름에 물이 들지 않듯이 예수님에게는 더러움이 없습니다. 도리어 중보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닦아 주십니다. 죄인에게서 떠나 계십니다. 죄에 오염되거나 감염되지 않습니다. 죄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는 분이시고 오히려 우리의 모든 죄를 과거, 현재, 미래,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라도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고 속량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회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사장의 중요한 사역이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변호하고 도와주는 사역을 말합니다. 이것을 중보적 사역이라 또는 중보 사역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디모데전서 2장 5절을 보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천주교에서는 마리아가 우리의 중보 사역을 한다고 그러지요. 그런데 성경에도 없는 소리입니다. 자기들이 만들어낸 하나의 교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어지고 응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리아 이름으로, 목사 이름으로 아무리 기도해 보세요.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고 응답이 되어지는가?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만이 유일한 중보자입니다. 예수님은 대속의 중보 사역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대속의 죽음으로 속죄의 사역을 이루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지금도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중보자의 사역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항상 좋은 일만 합니까? 여러분, 우리 죄를 얼마나 짓습니까? 마음으로, 생각으로, 보는 것으로, 듣는 것으로 이런 여러 가지 죄를 지은데도 우리가 이렇게 멀쩡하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고 우리가 이렇게 멀쩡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지금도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중보의 사역을 우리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무개가 저렇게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 저 위에서 십자가에 죽은 그 보배로운 피를 보시고 하나님 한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위해서 중보의 사역을 하늘 보좌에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삶을 살아가고 믿음을 지키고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인가를 여러분 깨닫지 않습니까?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지금도 계속 제사장의 직분을 맡아 하늘 보좌에서 회개하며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지도 모르는 죄까지 용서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하여 우리가 실수하여 죄를 지을 때 사탄은 우리를 하나님께 참소하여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중보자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속죄 사역을 근거로 하여 회개하는 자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변론하여 사탄의 참소를 물리치시고 무조건 용서하시고 도말하시고 안개와 같이 사라지게 하시고 기억하지도 않으시고 의롭다 인정하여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중보 사역으로 죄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중보 사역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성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서 기도를 통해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도록 도와주시고 응답을 받을 수 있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중보 사역으로 참 평강과 위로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고 구원의 확신과 기쁨으로 주를 따르게 되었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탄의 참소와 시험을 대적하여 물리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죄한 자신의 몸을 속죄의 제물로 삼아 하늘 성소에 들어가서 참되고 영원한 제사를 단번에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는 구약의 제사 제도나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도 중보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으로 직접 나아가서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를 믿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 죄 모든 죄까지 단번에 죄 사함을 얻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도 중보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열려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통하여 영원한 형벌과 저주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참 평안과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주를 섬기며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중보 사역을 통하여 인간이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복음의 진리를 알고 예수님을 따르다가 배신하고 이단의 사슬에 빠져 타락하면 그 사람은 당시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언약의 피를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함받지 못하는 성령을 해방하는 악한 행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재물이나 권력과 같은 세상 정욕에 이끌려 멸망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오직 예수님의 대속의 진리를 파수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과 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양을 위해 목숨을 바쳐 섬기기 위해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섬김의 본을 받아서 겸손히 주를 섬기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성을 통해서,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는 하나님 앞 성전에 아무나 나아가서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장이 그 사람을 대신하여 나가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중보 사역을 통해 우리가 직접 나가서 예배드리고 직접 나가서 기도할 수 있고 직접 나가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기억지도 아니하시고 말끔히 씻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 놀라운 사랑을 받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졌으니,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귀한 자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을 섬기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겸손히 주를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